안녕하세요. 제가 요즘에 임신 준비를 하려고 이제 호르몬 치료를 중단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, 어, 사 개월, 거의 오 개월 정도 되니까 생리가 돌아왔습니다. 어, 생각보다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생리가 조금 빨리 돌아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거의 삼 개월에서 육 개월? 이 기본으로 그 정도의 기간에 많이 돌아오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제가 호르몬 치료를 사 년을 했고, 또 유방암 말고 이제 항암 치료, 방사선 치료 이런 기간까지 해서 총 오 년 정도를 제가 생리를 안 했었는데, 한 사 개월 말, 한 오 개월 정도 되니까 딱 생리가 돌아왔어요. 그래서 너무 기쁜 소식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, 오랜만에 생리가 돌아와서 그런지 생리 양도 너무 많고, 예전에 생리했을 때보다 생리통이 조금 더 심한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생리가 돌아왔기도 하고, 또 생리 끝나고 그런 산전 검사를 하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보건소도 그렇고 뭐 산부인과 이런 검진 같은 거를 제가 찾아봤더니 무료 검진을 보건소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전화를 해봤는데 무료 검사로 뭐 비형 간염, 풍진, 항체, 그리고 뭐 임신 여부 뭐 이런 것들을 혈액 검사를 무료로 진행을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보건소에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딱 마침 남편이 앞에 왔다고 하네요. 그럼 바로 보건소로 가보겠습니다. 오빠 등본 뗐어? 등본이랑 청첩장 가지고 오면 해준대. 혼인신고 안 했어. 어쨌든 청첩장이랑 등본을 가지고 가면 혼인신고를 안 해도 가능하대요.
짧, 짧게는 육 개월, 길게는 뭐 일 년, 이 년, 사 년이니까.
산전검사 무료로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그거 검사 받아보려고.
아, 네네. 신분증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?
아, 네. 혹시 그 신혼부부 뭐 건강검진? 그 남자도 아까 사만 원 지원 네, 된다고.
손 건강관리 이런 거.
서류 아까 말씀드린 한 번만 볼게요.
이거랑 청첩장.
음, 남성분 신분증 나와주실래요? 아, 이것도 챙겨드릴게요. 이것도 되겠다.
어, 네.
엽산제 삼 개월분 있거든요. 남녀 각각 이것도 챙겨드릴 거고요.
어, 네.
거고 이거는 지금 예산 소진돼서 안 되고 제가 아까 전화로 말씀드린 게 이거거든요.
어, 네.
그래서 병원에서 검사하시는 게 여성은 이거, 남성은 이거예요.
음, 네.
선생님 오늘 보건소에서 이 검사를 하실 거예요.
네.
그래서 만약에 청구하시면은 중복되는 거는 저희가 안 되거든요, 지원이.
음,
그래서 이거 말고 제외한 항목들만 병원에서 검사하시면은 여자분도 사만 원 지원해드리고 있어요. 그럼 두 분 다 같이 이거 신청하세요.
음,
네.
아, 네. 소변 검사하러 갑니다.
찍은다고요?
우와.
이게 에이비형. 저 맞으세요. 넣어주시고요. 김명태님 끝났습니다. 이거 가지고 가시면
이제 산부인과로 검사 항목 여러 가지 검사를 받으러 가고, 저번에 신청해놨던 난소 기능 검사도 산부인과로 받으러 갑니다. 이게 신청하고 나서 삼 개월 이내에 받아야 되는데 다행히 이 기간 안에 생리가 돌아와서 받을 수 있게 됐어요. 참고로 이렇게 검사하고 나서 이 증빙 서류들을 준비해서 보건소에 제출하면 얼마만큼의 그 지원금을 돌려주신대요. 그래도 요즘 출산율이 너무 낮아서 그런지 보건소에서 이렇게 지원해주는 지원 사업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임신 준비하시면 많이 찾아보시고 검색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마음이 급해가지고 막 임신 준비하려고 마음 먹고 나서 막 피검사 제 돈으로 다 하고 <laughs> 검사했었는데 다 이렇게 무료로 해주는 방법이 있었네요. 그 마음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<laughs> 일단 찾아봐라. <laughs> 산전검사식으로 피검사 했었는데 오늘 이거를 지금 산부 그 보건소에서 하고 왔거든요.
네. 네. 오늘 지금 검사하시려고 하시는 게 난소 기능 검사, 이거 초음파 이거 맞으시죠?
네, 그거 한,
이거랑 지금 오늘 검사하신 거에서 겹치지 않게끔 여기에 해당하는 거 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.
뭐 봤으면 그거든요. 혹시나 이거 만지고 뭐 할까봐.
오빠도 이거 해야 되지. 내일 가면 이거 해야 되지. 근데 임신 중에도 에이형 간염 주사도 맞고 그러기도 한대. 산모들이. 검사 잘 받았으니까 김밥은 선물. 난소 검사하고 나서 결과를 전화로 듣긴 했는데 방금 전에 이제 결과 보고서를 병원에서 받아왔습니다. 받아왔는데 결과가 너무 좋게 나왔어요. 결과 보고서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결과 및 분석에 이렇게 수치가 육 점 육일일로 나왔고 난소 나이가 스물네 살, 스물다섯 살이래요. 월 평균 임신 가능성이 여기 지금 이십이 맥심이거든요. 제가 십구 퍼센트. 진짜 대박. <laughs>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엄청 엄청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게 나왔다. 이렇게까지 잘 나올 줄은 몰랐는데, 그치? 와, 진짜 월 평균 임신 가능성이 맥심이 오빠 이십 퍼센트라니까? 근데 십구 퍼센트래잖아, 내가.
이야.
월 평균 임신 가능성.
그 거의 백 퍼센트라는 거잖아. 그러니까.
그렇지, 거의 백 퍼센트라는 거지. 오늘의 점심 아점 샐러드로 먹습니다. 먹고 먹을 영양제까지. 와, 여기 거 견과류가 맛있더라고요.
프리미엄 메이플 경우.
어, 이제 견과류 맛있어. 입 심심할 때 먹으려고 하나 샀습니다. 구운 아몬드랑 호두, 그리고 마카다미아 뭐 이런 게 들어있는데 캐슈넛도 들어있어요. 근데 이게 되게 입 심심할 때 먹기에 좋고 요즘에 이제 간식을 최대한 안 먹어야 되니까 간식 대용으로 샀습니다.